오케이. 시작해볼까요, 그러면?
네.
자, at any given time, 어떤 주어진 시간에도 expert 누구야?
전문가.
전문가, 전문가. 한 society가 뭐야?
사회.
사회의 전문가가 determine 뭐 하는 거야?
결정하다.
결정하는 거야. 결정하다. 뭐를? Nature. Nature는 특성 본성, 그죠?
본성.
특성 본성, 본질. 현재의 이해의 특성. 현재 이해. 어떤 주어진 시대에도 주어진. 자, 전문가. 한 사회의 전문가가 determine 뭐 하는 거야, 얘들아?
결정한다.
결정하는 거야.
결정하다.
현재 이해의 뭐를? 특성을. 그죠?
네.
봐봐. 어, 현재 현대 한국의 현대 한국의 물리학의 수준을 평가하려면은 이대의 수준을 평가하는 거야? 아니면 한국의 물리학 전문가의 수준을 평가해야 돼?
전문가.
전문가의 수준을 평가해야 되잖아, 그지? 그래서 전문가가 현재 이해의 특성을 결정하는 거야. 당연한 거잖아, 그지?
네.
자, 사람은 사람들인데 이해하는 사람. Physics가 뭐야?
물리학.
물리학.
갑자기 왜 물리가 나오네?
물, 어, 물리학, 물리학. 아리스토텔레스의 시대는 apply는 뭐 하다?
평범하다.
적용하다. apply는 적용하다. 적용하다. A different body. A body of는 많은, 다양한, 오케이?
다양한.
많은,
저는
다양한, 다른 많은 원칙들을 적용하는 거야. 다른 방식으로 사람들과 그 사람을 이해하는 거야. Physics는 뭐를?
Physics of 물리학.
물리학, 물리학. 뉴턴의 시대에. 이해하죠?
네.
그리고 breakthrough는 획기적인 것 돌파구, 획기적인 발견, 돌파구. 자, 봐. 여기는 동사가 여기 있고 여기에 주어가 있어, 그들아. 그치?
네.
그럼 여기는 동사 자리가 아니야. 그냥 피피가 나와야지, 이렇게.
음.
ing 피피의 품사는 뭐야? 형용사. 그죠?
왜 피피가 다시 한 번만요.
다시 한번. 동사가 있지?
네.
또 동사가 나오면 돼요.
안 돼요.
그럼 비동사니까 탈락이지, 당연히.
아, 저 밑에 동사가 있어서요.
그치?
Have.
어, 한 문장에 주어 동사 하나만 있어야 되잖아. 그치?
네.
됐니? 그러면 피피는 형용사 역할을 하는 거니까 피피가 나와. 됐죠? 음.
네.
관련된 관련된 상대성 이론. 상대성 이론. 그리고 quantum mechanic, 양자역학.
둘.
양자역학. 그러면 bring about, 초래하다, 야기시키다. 초래하다.
더 많은 그 이상의 변경, 변화를. 변화, 변경. 어디에서? 현대 이해에서. 네. 물리적인 세상에. 네?
네.
봐봐. 어, 사람은 사람인데 어떤 사람이냐면 이해했던 사람이야. 관계사 이렇게. 물리학을 아리스토텔레스 시대에, 그리스를 고대 그리스잖아, 그지?
네.
그리스는 뭐로 싸웠냐면 화살이랑 활로 싸웠어, 그지?
네.
화살, 활. 물리가 원래 힘이니까, 그지? 화살, 활로 싸웠단 말이야. 자, 적용하는 거야. 다른 많은 원칙들을 적용해. 다른 방식으로 누구와는 이해하는 거야. 물리학을 뉴턴의 시대에, 그지?
네.
그러면 아, 뉴턴 얘는 얘는 어디서? 아리스토. 그리스는 아리스토. 이해하죠? 아리스토. 뉴턴. 뉴턴은 어느 정도 되냐면은 영국이지.
네.
근대 영국이지. 근대 영국 정도 되는 거야, 그지?
네.
근데 영국은 뭘로 싸웠냐면 총이 있어, 그지?
음.
대포가 있고. 됐니?
네.
응. 물리학 법칙으로. 자, 그리고 획기적인 발견이나 돌파구. 그것은 뭐 된? 관련된 거야. 뭐와 관련된 거야? 상대성 이론과 관련된 거야, 그지?
네.
그리고 양자 역학과 관련된 거야, 그지?
네.
그 획기적인 발견은 초래하는 거야. 변화와 변경을 현대의 이해에, 물리적인 세상에. 그래서 상대성 이론에서 뭐가 나왔어? 상대성 이론에서 얘네들은 다 그지 되는 거야.
뭐.
이제 여기서 뭐가 나오냐? 원자폭탄이 나와요. 이해가지?
네.
그러니까 적용이 달라지잖아. 훨씬 많은 걸 할 수 있단 말이야, 그지?
네.
근데 그걸 말하고 싶은 건 아니야. 근데 근데 여기 얘가 말하고 싶은 건 이해야. 뭐에 대한 이해냐면 물리적인 세상의 이해야, 사람의 이해야. 사람에 대한 이해야. 그래서 사람에 대한 이해는 evolve 뭐 하다?
진화.
진화하다, 발전하다, 발전하다. 발전하다, 진화하다. 발전하다, 뭐 하다?
진화.
진화하다. 그렇게 극적인 방식으로 진화하는 게 아니야. so는 소형, 어, 명 순서죠, 여러분. 소형, 어명. 똑같은 건 such a 혁명이 되겠네요. 소형, 어명, such a 혁명. 됐나요?
네.
자, 그러면 사람들의 세상에 대해서 이해하는 것은 발전하고 진화하는 게 아니야. 그렇게 극적인 방식으로 사람에 대한 이해는 물리적인 세상과는 다르다는 거야, 얘들아. 알겠니?
그래서 소포클이라는 사람이 훨씬 더 가깝대, 셰익스피어에게. 아리스토텔레스가 갈릴레오에게 가까운 것보다. 오케이?
네.
여기서 봐봐. 앞에가 비동사지?
네.
그럼 뒤에도 무슨 동사 나와야 돼?
비동사.
비동사 나와야 돼. 이렇게 앞에가 비동사면 뒤에도 비동사. 소포클은 아 얘가 약간 비극을 쓰는 거야. 비극 작가, 비극을 쓰는. 셰익스피어도 뭐를 써? 비극이잖아. 로미오와 줄리엣 비극이잖아. 그지? 그래서 인간의 세계에는 얘는 고대 그리스 사람인데 그리스 사람이인 소포클이 셰익스피어에게 가깝다고.
네. 네.
오케이? 다 비극을 쓰는 사람이니까.
네.
아리스토텔레스는 과학으로 말하는 거야. 과학자가 갈릴레오에게 가까운 것보다 얘네들은 실제로 되게 가까운 시대에 살았던 사람들이거든.
네.
오케이? 이 사람들보다 얘네가 더 가깝다는 거지.
네.
됐니? 인간 세상은 그렇게 발, 극적인 발전은 없지만 또 다른 말 해야 되네. 그지? 없지만 just as wise elder, elder는 노인이죠? 노인은 possess는 소유하다. 소유하다. 더 깊은 통찰, insight 통찰. 통찰력, 통찰. 뭐에 대한? 인간 본성에 대한. Does bright youngster. 동사 이렇게 주어 나와요. 동사 주어. 오케이? 젊은이, 젊은 사람. 지식, 지식이 주어. Obtain 뭐야? 얻다죠?
네.
얻다. 피피로 꾸며주고 있는 거야. 피피로 갖고 있는 동사 이렇게. 얻어진 사회문화 연구. 연구. 봐봐. 지식이 지금 단수야 복수야 얘들아?
has.
단수니까 have, has야?
has.
has. 바꾸다, 변경시키다. 우리의 개념을 인간 개인 그리고 인간 사회, 개인과 사회. 자, 해석해볼게요. <clears throat> Yet은 뭐야?
그러나.
그러나 마치 뭐뭐인 것처럼, 그죠? 마치 뭐뭐인 것처럼 더 현명한 노인이 노인이 소유하고 있는 것처럼 더 깊은 통찰력을 뭐에 대해서? 인간의 본성에 대해서.
네.
인간에 대해서 이해하는 거는 물리학처럼 그렇게 극적인 변화는 없어. 하지만 노인이 더 잘 이해한다는 거는 오래된 학문이 더 잘 이해할 수 있다는 거지, 그지?
네.
더 오래 연구한 거지. 자, 노인들이 소유하는 것처럼 더 깊은 통찰력을 인간 본성에 대해서 뭐보다 똑똑한 영리한 젊은이들이 이해하는 것보다, 여기서 아, 소유하고 있는 것보다, 소유하다고 하죠, 그죠?
네.
소유하고 있는 것보다. 그죠? 지식은 지식인데 어떤 지식이냐? 사회 연구나 문화 연구로부터 얻어진 지식, 그죠? 그 지식은 바꾸어 놓았어. 우리의 개념, 인간 개인의 개념, 그리고 인간 사회의 개념을 바꿔 놓았어. 됐나요?
네.
예를 들어서 in light of 뭐뭇을 비추어 보면, 뭐뭇의 관점에서 라는 뜻이에요. 그죠? 뭐뭇을 비추어 보면, 뭐뭇의 관점에서. 자, 심리 분석적 발견의 관점에서, 심리 분석적인 발견. 이렇게 발견의 관점에서 발견을 비추어 보면 발전된 이해, 인간 행동, 행동. involve 뭐 하다? 포함하다. 인지, 인지를 포함하는 거야. 무의식적인 동기의 인지. 오케이? 그래서 여러분, 예를 들어서 심리 분석적인 발견의 관점에서 발전된 이해, 인간의 행동에 발전된 이해는 포함하는 거야. 우리도 이런 걸 발견했다는 거지, 그지? 뭘 포함하냐? 인지를 포함하는 거야. 뭐의 인지? 무의식적인 동기의 인지. 아, 사람이 무의식적인 동기에 움직이는구나. 그걸 발견해냈다고. 됐죠, 여러분? 다시 한번 읽어보세요.